시작합시다. 혹시 그 A 단계 문제에서 프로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고 싶은 문제 있어요? 괜찮아요? 음. 자, 한번 봅시다. 먼저 뭘 볼 거냐면 유형 이부터 한번 볼게요. 예, 여러분들 했던 문제를 다시 푸는 거예요, 제가. 삼백육십일 번. 우리가 이런 문제는 쉽다. 접선의 방정식인데 뭘 가르쳐줬어요? 접점을 가르쳐줬다. 접점이 뭐라고 돼 있냐면 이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 구하세요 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앞에서 연습한 거랑 똑같은 문제죠? 얘는 미분을 하면 x 마이너스 사고, 그래서 기울기는 여기다가 얼마를 넣은 거냐면 이를 넣은 건데 이 빼기 사니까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은 y 빼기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가 돼서 y는 사 빼기 오예요. 이렇게 됩니다. 괜찮죠? 음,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은 굉장히 쉽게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x절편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음, 그래서 요거 쉽다라는 거고, 법선은 여러분들이 좀 이따가 내가 문제 풀라고 할 거니까 풀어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유형 사 번을 볼 거예요. 삼백육십구 번. 이것도 쉬워. 자, 우리가 얘는 연습하라고 미지수 하나밖에 안 나오네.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직선 x 플러스 y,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과 평행하다라는 것은 뭘 가르쳐 줬다는 거야? 평행이라는 말이 나오면 당연히 기울기가 같다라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기울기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네. 왜냐면 x 플러스 y 어쩌고저쩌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인 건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뭐 하느냐? 미분 때리자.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 다음에 얘가 얘가 될 때에 x를 t라고 놓으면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때 x를 t라고 놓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 t가 영이네요. 괜찮습니까? 네. 그럼 당연히 에프티는 이가 되니까 접점이 영 콤마 이가 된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다 풀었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y절편이 이라고 되어 있으니 그 접선 쉽게 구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k의 값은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네, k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괜찮죠? 음. 자, 그 다음에 삼백칠십삼 번도 볼 거야. 요거는 살짝 어색하니까. 근데 똑같은 겁니다. 얘도 미지수가 있어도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기본 개념을 알면 충분히 숙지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돼요. 자, 쉬운 문제는 빠르게 빠르게 갈게요. 삼백칠십삼 번. 얘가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 y는 x의 삼 승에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가 뭐라는 거야? 지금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오가, 마이너스 오가 접한대. 그러니까 얘는 아예 접선을 가르쳐줬어. 접선이 y는 칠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가르쳐줬어요. 이게 뭐 어쩌라는 거야. 괜찮습니까? 예. 그런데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얘는 일단 기울기가 칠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분해보자고요. 그러면 삼 엑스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a거든요. 어디서 접하는지 모르지. 그러면 어떻게 푸느냐? 어디서 접하는지 몰라. 접점을 몰라. 접점을 모르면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놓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접점의 y좌표는 뭐가 되는 거니? t의 삼 승에 삼 티의 제곱에 더하기 에이티가 될 거고, 괜찮아요? 음. 기울기는 뭐가 될 거야? 삼 티의 제곱에 육 티에 더하기 a가 되는데 요거는 칠인 걸 알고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여기서 A라는 문자를 t로 표현하는 것까지는 되겠네. 괜찮습니까? 네. 끝났죠. 그래서 자, 천천히 y에 t의 삼 승, 삼 티의 제곱, 에이티예요. 기울기는 칠입니다. 귀찮으니까 칠로 쓸게요. 이렇게 안 써도 됩니다. 네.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얘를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여야 된다는 거예요. 정리해. 그럼 y는 칠 엑스에 이거 싹 다 넘어가니까 플러스죠? 네. 플러스 t의 삼 승, 삼 티의 제곱, 에이티 마이너스 칠 티 맞습니까? 아. 그래서 a 마이너스 칠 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요 놈하고 요 놈을 이제 연립하면 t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네. 이거 어렵네. 그래서 요 놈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 하면 된다. 이겁니다. 야, 근데 이게 뭐가 되나? 튀어. 아, 이게 이렇게 되긴 되네. 요거는 잘 봐. 요게 에이 마이너스 칠이지? 약간 덜 귀찮게. 에이 마이너스 칠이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야. 조금 낫죠? 네, 그래서 t의 삼 승에 삼 티의 제곱에 에이 마이너스 칠 대신에 마이너스로 뽑아내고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육 티의 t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여러분 마이너스 이 티의 삼 승, 괜찮지? 삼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이 마이너스 뭐야? 이렇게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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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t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마 이거는 일은 보이잖아요. 문제가 일밖에 안 될 겁니다. 나머지 근이 없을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문제 푼다. 네. 아, 이거는 선생님 풀어주기 잘했네. 어떻게 푸시는지 알겠죠? 어, 그래서 삼백칠십삼 번도 천천히 정리하면 문제 풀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강조하는데 접점이 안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푼다? 접점에 x좌표를 t라고 놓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 오히려 유형 육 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선생님은 유형 칠로 갑니다.
화이팅! 몇 분 안 남았습니다.
어, 진짜요?
<laughs> 네. 지금 사십 분 정도 됐고요. 오십오 분에 끝내줄 거니까 십오 분 정도 남았어요. 어, 선생님이 몇 번 풀 거냐면 미리 얘기할게요. 칠 번 풀고요. 유형 칠 풀고 유형 십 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대표 유형 여러분들 풀어보라고 하면서 풀다가 마무리하도록 할 겁니다. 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숙제는 오십칠 쪽까지고 이번에는 좀 여유가 있으니까 다음 주 화요일 날까지 여러분들 조금 밀린 거 꼭 다 해갖고 오셔야 됩니다. 네. 자, 칠 번 봅니다. 삼백팔십 번. 우리가 이게 y는 x의 삼승 마이너스 x예요. 근데 사실 얘 그릴 수 있어요. 우리가 미분을 배워야 그릴 수 있잖아, 원칙은. 근데 얘는 이거에 한해서는 미분을 안 배워도 그릴 수 있습니다. 왜? 이게 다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요게 x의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안 배웠지만 이거는 x절편을 알기 때문에 당연히 삼차 함수가 어떻게 생길 거냐면 마이너스 일, 영, 일을 이렇게 지나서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형태가 될 거 아니냐라는 걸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게 x의 삼승이니까 나중에 가면 미친듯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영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습니까? 됐어요? 네. 여기서 접선을 그으면 요게 입이 가질가질합니다. 여기 접선의 개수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삼 차 함수는 접선이 한 개 나오는 부분이 있고 두 개 나오는 부분이 있고 세 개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요건 지금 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요건 상급 개념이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를 하려면 조금 익숙해져야 되거든. 네, 오늘은 그냥 간질간질하지만 네. 자, 여기서 접선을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미리 얘기하면. 네. 하나만 나오는 부분에 딱 갖다 놨어요, 문제를. 네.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니? 이 선 어떻게 구해야 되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음.
그러면 얘를 어떻게 풀라고요? 접점이 얼마 어딘지 모르잖아요. 이런 문제는 반드시 어떻게 풀어라? 접점에, 이걸 기억해야 돼, 이거는. 접점에 무슨 좌표? X좌표를 t라고 놓는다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나머지는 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만 기억해도 됩니다. 왜? y좌표는 당연히 t의 삼승 마이너스 t일 수밖에 없고, 음, 얘 미분 때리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울기는 뭐가 돼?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어요.
약간 복잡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무리되지 않습니다. 정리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y는 아유 아직 안 된다. 티 삼승 마이너스 t는 그쵸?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t하고 t에 대한 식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는데. 근데 얘가 뭐를 지나? 얘가 뭐를 지나? 요걸 지나 요거. 요거 영 마이너스 이.
어,
그래서 y에다가는 마이너스 이, x에다가는 영을 때려 넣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티 삼승 플러스 t가 될 거고, 여기다가 영을 넣었으니까 띵띵 마이너스 삼 티의 삼승 띵띵 플러스 t예요. 요거 요거 지워지죠. 그래서 이게 넘어가면 이 티의 삼승, 얘가 넘어가면 이예요. 이건 딱 봐도 얘를 만족하는 t는 하나밖에 없죠? 얼마밖에 없습니까? 일밖에 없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래서 다 풀었어. 요거 일 넣으면 영입니다. 요거 일 넣으면 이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괜찮습니까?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어렵지 않게 접선의 기울기가 이라는 것까지 얻어낼 수 있습니다. 아예 접선을 제가 구했어요. 괜찮죠? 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유형 십 번을 볼게. 자, 유형 십 번 삼백구십 번이에요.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얘하고 이게 정말 대표적인 문제야. 얘하고 얘하고가 뭐를 가져요? 공통 접점을 갖는데 한 점에서만 갖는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아. 자, 그러면 역시 얘는 접점에 x좌표를 뭐라고 놔야 돼? 접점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항상 모를 때에는 세 번째잖아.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놓는다니까요. 괜찮습니까?
음,
그럼 일 번 여기다가 t 넣고 여기다 t 넣었을 때 같아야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
네. 그게 개념인 거야. t의 삼승 에이티 마이너스 삼하고 t의 제곱 더하기 사 티하고 같아야 돼. 어쨌든.
괜찮습니까? 그리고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뭐합니까? 얘를 둘 다 미분을 때려요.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미분 때리면 이 티 플러스 사입니다. 근데 t라는 점에서는 이 두 개의 값이 어때야 됩니까? 같아야 되죠. 네. 그래서 삼 티 제곱 더하기 a와 이 티 더하기 사가 같으니 a라는 놈 대신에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플러스 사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t에 대한 삼 차식이 나온다 이렇게 된다는 거야. 요건 풀어야 됩니다. 할게요. t의 삼 승에, 자, 암산해가면서 할게. 여기다 t를 곱할 거야. 마이너스 삼 티의 삼 승, 이 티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사 티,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t제곱 더하기 사 티예요. 괜찮습니까? 네. 그러면 빨리 지우고 마이너스 이 티의 삼 승이니까 얘가 넘어갈게요. 이 티의 삼 승. 그럼 얘가 넘어가야 됩니다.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t제곱, 얘가 넘어가야 되죠. 그럼 플러스 사. 딱 봐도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인 거 맞아요? 안 맞아요? 조립제법 쓰면 되지. 이, 일, 영, 삼, 마이너스 일. 어떻게 되니? 요게 마이너스 이고, 그래서 어? 뭐 이상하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인데? 잠깐만. 예, 멍청한 놈. 마이너스 이죠. 마이너스 삼이고 삼이어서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이 됩니다. 괜찮습니까? 한 명씩 줘라. 파이팅! 다 끝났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얘는 마이너스 일밖에 없어. 됐습니까? 네, t가 구해졌어요. 그럼 뭘 구하라는 거야? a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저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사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괜찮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쨌든 여기서부터는 산수예요. 산수고, 오케이? t가 많이 있지만 산수예요. 우리는 뭐만 알면 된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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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놓고 두 개가 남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자, 이놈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지금 풀 수 있는 시간 많이 없어요. 어, 유형 일 번, 그 다음에 유형 삼 번, 그 다음에 유형 육 번 정도까지 시간 될 것 같아요. 자, 세 문제 지금부터 한번 대표 유형 세 문제 풀어보시고 안 되면 저랑 하면, 마, 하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유형 육, 육, 육.
유형 일, 삼, 육 하시면 돼요. 대표 유형.